근데 임신하면은 진짜 건강한 걸로 많이 먹어줘야 된대. 근데 애 낳,
옛날 어머니들은 뭐 다 잘 먹었냐?
아니 근데 그런 건 아닌데 요즘 인스턴트 이런 게 많잖아. 근데 애 낳고도 모유 수유할 거면 잘 먹어야 된대.
그건 어차피 원래 잘 먹어.
아 진짜 내 말이 맞다니까?
그래, 원래 잘 먹잖아. 원래 좀 잘 못 먹는 사람들은 더, 더욱 더 잘 챙겨 먹어야 되는데 지수는 원래 잘 먹잖아.
아니 그 아니 내 말은 그게 아니라고. 좀 건강식품으로 잘 먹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한 명, 두 명?
지수는 한 명이면 돼.
<laughs>
두 명이면 힘들어. 지금도 힘든데.
안녕하세요, 골든유리입니다. 제가 이번에 결혼을 하잖아요. 너무나 다행히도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은 저랑 나이대가 비슷해서 이십, 삼십 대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결혼을 준비를 하면 아무래도 나이가 나이인 만큼 자녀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아니 경제적인 문제는 뭐 우리 둘이 돈 열심히 모아서 아자아자 하자 힘내자 그렇게 되는데, 자녀 계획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저번에 남편이랑 얘기했던 부분이 있는데, 제가 그렇게 빨리 <laughs> 노산이란 말이에요. 지금 애를 가져서 내일 출산해도 노산이에요. 그래서 저만 갖고 있는 불안감이 있는데, 내가 임신이 안 되면 어떡하지부터 애를 가져도 건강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태어났는데 문제가 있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계속 있거든요. 요즘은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또 아이들이 열 명 중에 세 명 이상은 아토피라고 해요. 부모가 유전이 없어도 아이가 아토피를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가 많다고 해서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그리고 제 주변에도 원래 아토피였던 친구들이 두세 명 정도가 있고, 갑자기 피부가 아토피로 변한 친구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토피에 관해서 원인과 해결책, 증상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아토피는 피부 만성 염증 질환이에요. 이거를 이제 잘 풀이해서 얘기해 보자면 쉽게 나아질 수가 없는 거다. 만성이다. 증상으로는 가려움이 있습니다. 정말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인데, 아토피 증상 중에 가려움이 차지하는 비율도 많고, 이 가려움 하나가 정말 사람을 돌아버리게 만든다. 계속 긁어도 가렵고 피딱지가 앉아도 가렵고 이렇게 접히는 부분은 거의 다 아토피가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 제 영상은 성인 아토피뿐만 아니라 제가 앞으로 만나게 될 아이를 <laughs> 위해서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만든 영상이니까요. 저와 같은 마음을 가지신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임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토피는 피부 만성 염증성 질환이라고 했잖아요. 피부 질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피부 장벽의 이상인데요. 부모가 아토피가 없어도 이제 태어날 때부터 아니면은 아이의 피부는 워낙에 여리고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환경에 노출되면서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대요. 물론 아토피까지는 아니지만 선천적으로 피부가 안 좋았는데 이제 환경에 노출되면서 아토피로 변하는 아이도 있고요. 근데 피부 장벽의 이상은 아이든 어른이든 확실히 눈으로 보이는 증상들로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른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은 주름, 탄력, 트러블 뭐 이런 거를 총체적으로 가지고 오죠. 근데 아이는 피부 장벽에 이상이 생기면 이게 아토피로 가게 될 확률이 매우 높다. 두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인데요. 어, 우리는 보통 아토피가 유전이라고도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유전이 아니어도 아토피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제가 세 번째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일단 유전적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 아버지가 아토피가 있으면 아이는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아토피를 가지고 태어난다. 근데 엄마, 아빠 두 분 다 아토피가 있다 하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아토피 피부를 가지고 태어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외부 환경의 요인인데요. 사실 최근에 해마다 성인 여드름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거에 해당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농촌은 거의 없어지고 점점 도시화, 산업화가 되고 있어요. 뭐 이런 현상은 경제 발전에 굉장히 좋겠지만 어, 사람한테 좋은 거는 사실 뭐 금전적인 거 말고는 뭐 크게 많이 없죠. 산업화 도시화가 가지고 오는 건 대기오염, 스트레스, 집 먼지, 진드기는 물론이고 요즘 눈에 제일 많이 보이는 거, 이상기후. 너무 건조해진다거나 너무 추워진다거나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죠. 정말 간단하게 알아본 아토피의 원인으로는 이 정도가 있고, 우리가 심하지 않는 선에서 아토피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해결책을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병원에 가서 처방전을 받는 겁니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병원 가는 거 굉장히 무서워하잖아요. 근데 아토피 같은 피부는 말 그대로 만성 질환이기 때문에 초기에 빨리 잡아주고 약을 먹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병원에 빨리 가셔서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는 거를 네, 제일 첫 번째로 꼽았어요. 두 번째는 온도, 습도 관리인데요. 아까 제가 원인에서 말씀드렸을 때 대기오염, 환경오염에 의해서 이상기후, 뭐 너무 건조하다거나 너무 습하다거나 약간 그런 경우가 많은데, 건조하던 습하던 피부가 튼튼하고 건강한 사람들도 못 버티는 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피부가 약한 아토피 피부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주는 게 정말 좋고, 피부가 연약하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물, 너무 차가운 물, 너무 뜨거운 공기, 너무 차가운 공기 안 좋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식이요법입니다. 어린 아이 같은 경우에는 모유 수유를 하게 되면은 엄마도 건강식을 먹는 거를 필수로 해야 되는 거고요. 제가 아토피가 있는 친구들을 보니까 정말 심한 단계부터 정말 일반인이랑 살짝 비슷하지만 아토피라고 얘기해야지 아토피인 것 같은 친구를 비교해 보자면은 다 건성 피부예요. 정말 심한 친구는 온 몸이 아토피거든요. 이렇게 살이 대면은 까슬까슬해. 아토피를 가지고 있는 친구 치고는 지성 피부는 저는 아직까지 못 본 것 같아요. 거의 다 건성 피부이기 때문에 식이요법도 식단도 수분 증발이 최대한 없는, 그러니까 수분을 많이 배출하지 않고 건조증을 유발하지 않는 그런 식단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건조증을 유발하고 해서는 <laughs> 사실 커피를 들 수가 있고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먹으면 피부가 좀 바싹바싹 마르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커피를 마시는 것만큼 물을 충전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 둘 다 액체다 보니까 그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는 차나 커피 그런 걸 최대한 줄이는 걸 권해드리고, 물 많이 드시고, 무엇보다 알러지성을 유발하는 식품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최근에 밀가루가 됐거든요. 굳이 아토피가 아니더라도 밀가루, 설탕 이런 거를 많이 섭취하다 보면 피부가 노화가 되게 빠르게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토피가 식이요법, 식단이랑은 별로 상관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피부 본연의 건강을 위해서는 내가 어떤 제품에, 내가 어떤 식품에 알러지 반응이 있는지, 그리고 어차피 기본적으로 피부 보습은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건조증이 있는 식품은 피하는 게 좋은 거죠. 사 번은 옷, 침구류, 청결 관리인데요. 사실 저는 건강을 위해서 뭐 샴푸, 바디워시 다 약산성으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세제도 약산성 세제가 있대요. 이제 피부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그런 거 찾아서 옷이나 침구류를 세탁하는 게 중요하고, 요즘 이불 청소기나 이렇게 찍찍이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활용해도 좋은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저는 티트리를 이용을 해서, 아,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있는 아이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담았는데 정제수와 티트리 오일 백 대 일의 비율로 만들어서 얘가 지금 멸균, 살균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옷에다가도 뿌리고 침구류에도 많이 뿌리거든요. 저처럼 만들어서 사용해도 되지만 요즘 인터넷에 살균, 멸균 효과가 있는 미스트 제품들을 찾다 보면 굉장히 많으니까요. 매일 세탁하거나 청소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그런 아이템을 사용해 주셔도 좋고, 그렇지만 아이가 있는 분들은 자주 세탁하고 빨래하고 청소하는 게 중요하다. 다섯 번째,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올바른 피부 관리. 제가 인터넷으로 자료를 많이 찾아봤는데 모두가 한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하는 거, 바로 첫 번째가 보습이더라고요. 보습의 비율이 굉장히 많이 차지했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청결, 위생 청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이 두 가지를 묶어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 지인 중에서는 정말 심한 아토피부터 정말 일반인처럼 보이는 아토피를 가진 친구들이 있는데 모두가 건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보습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성인들은 선택할 수 있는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고기능성, 고영양, 그리고 요즘 많이 유행하는 비건 화장품까지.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그렇지 않단 말이죠. 왜냐면은 아이들은 이미 피부가 너무 연약해서 제대로 된 비건 화장품이 아니면 피부가 더 악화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란떼쥬 프르미에 크림 로션, 란떼쥬 프르미에 샴푸 and 바스, 이 두 아이들은 제품 케이스부터 레시피까지 완벽한 프리미엄 비건 화장품인데요. 비건 화장품이라고 하면은 친환경 그리고 동물성 실험을 하지 않은, 그렇게만 알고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사실 비건 화장품은 패키지부터 레시피까지 완전하게 이제 식물성, 친환경, 성능과 성분까지 만족을 시켜주는 게 저는 비건 화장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란떼쥬는 에프에스씨 인증까지 받은 종이로 패키지를 만들고, 너무 감동인 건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상자 윗면에 점자 표시가 되어 있어요. 비장애인인 제가 생각해도 아, 이거 너무 감동받을 만한 포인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패키지만 비건이라고 해서 비건 화장품은 아니죠. 제품 면에서도 란떼쥬는 유기농 제품이고, 그리고 서트클린 인증 제품이어서 누가 써도 안전한 제품이다. 비록 이제 영유아 제품으로 나왔지만 저는 강아지를 키우잖아요. 강아지 사료도 먹는 여자예요. 강아지 간식 사료도 먹어보고 사람이 먹을 수 있으면 강아지도 먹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이 두 제품을 직접 발라봤습니다. 나도 바를 수 있어야지 아이들도 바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일단 란떼쥬 프르미에 크림 로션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제형과 사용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요거트를 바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사실 제가 비건 화장품에 대해서 만족감을 못 느꼈던 게 비건 화장품, 유기농 화장품들이 보습감이 좋아요. 근데 보습감이 좋은데 흡수가 잘 안 되고 끈적거림이 좀 많고 좀 이거는 오래 못 쓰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란떼쥬는 어, 일단 보습감이 좋고 흡수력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성인 화장품으로 써도 되겠다, 성인 스킨케어로 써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미백, 기미, 뭐 잡티, 주름 개선 약간 그런 기능은 좀 떨어질지 몰라도 보습에 관한 부분, 흡수력에 관한 부분, 그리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는 부분에서는 매우 좋은 것 같다. 그리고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졌는데 요즘은 정말 말도 안 되게 바르자마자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도 몇 번 있거든요. 근데 트러블이 없는 거 보면은 확실히 순한 제품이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스킨케어 제품을 정말 많이 써보고 많이 추천드리고 하잖아요. 컨셉 성분이라고 하죠. 마케팅을 쓰기 좋을 만한 그런 성분을 일 퍼센트 정도 넣어가지고 광고를 하는 뭐 그런 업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란떼쥬는 유기농 녹차수가 샴푸의 바스에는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로션에는 십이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녹차수가 어떤 기능을 하냐면, 녹차는 먹기만 해도 건강에 좋잖아요. 녹차수와 천연 유효 성분이 만나서 이제 노폐물을 자극 없이 맑고 깨끗하게 세정을 해주고 풍부한 보습감을 선사해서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줍니다. 그리고 란떼쥬에 들어있는 유기농 녹차수는 화학적 용매제 없이 백십 도씨 이상에서 식물 성분 그대로 증류 추출을 하거든요. 그래서 녹차의 대표적인 성분 있잖아요. 카테킨이라든지 비타민 비 등의 성분을 손상 없이 제품에 다량 함유가 되어 있어서 예민해진 피부에 진정을 주고 외부 유해 환경으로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기들의 연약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면서 피부 스스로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속부터 탄탄하게 보습력을 채워줘요. 네, 그리고 샴푸도 써봤는데 샴푸는 물을 많이 묻히던 적게 묻히던 거품이 포슬포슬하게 잘 올라오더라고요. 거품이 많아서 좋고 향도 무향이라서 호불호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좋은 거는 이게 샴푸 and bath잖아요. 그래서 세안제 다이어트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저희 욕실 보면은
샴푸, 뭐 린스, 트리트먼트, 영양제 뿐만 아니라 body도 body wash, 그리고 body cleanser, 뭐 약산성, 바하, 파하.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로 물론 성인이 쓰기에는 살짝 뻣뻣할 수도 있지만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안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일단 영유아 아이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제품을 하나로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어디 여행을 가거나 외출을 할 때도 휴대하기도 너무 좋다는 거. 그런 면에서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거품이 정말 쫀쫀하고 풍성해가지고 이 제품을 쓸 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제가 이 두 제품을 써본 결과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단순하게 트렌드를 따라가는 제품이 아닌 환경과 아이 그리고 미래에 대한 진정성과 신념이 느껴지고, 앞으로 아이와 자연, 그러니까 사람과 자연은 계속 공생하는 관계잖아요. 비록 물품을 구매하는 거는 소비지만은 현명한 가치에 대해서 투자하는 기분이 들어서 제가 나중에 구매를 하더라도 기분이 매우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는 것만큼 이 란떼쥬라는 브랜드가 더 오래오래 남을 수 있도록 저는 그래서 란떼쥬 추천드립니다. 제품도 물론 좋지만 이 가치와 신념이 너무 마음에 와닿던 것 같아요. 마음이 뭔가 되게 클린해진 느낌이에요. 네, 여기까지가 골드미르가 전해드리는 이제 아토피 피부에 관해서 원인, 증상, 해결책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전에는 성인 아토피가 많이 없었죠. 아토피는 이제 자라면서 낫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요즘은 아이들이 한 번 아토피면은 계속 꾸준히 아토피인 경우가 많아졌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추천해드릴 만한 이렇게 제품을 제가 소개를 해드린 거고, 란떼쥬로 아이들이 예쁘고 건강한 피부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